안녕하세요. 오늘은 물고기 카페에 왔습니다. 물신남자.
자, 산이 기대되시나요? 물고기 잡고 몸무게 무게 체크하면 경품도 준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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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무게 맞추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불, 불. No.
아래에요.
아래?
자, 낭만 물고기 카페 왔습니다. 하나 조심히 내려가자.
만,
천천히 가세요. 짠, 낚시 카페. 손 조심하고. 그렇지. 물고기 잡았어요.
그렇지. 알아서 불어요. 아버님 내려놓으세요. 좀 더, 조금 더 올리셔야 돼요. 네, 그 정도.
물고기.
살펴주고,
사장님만.
하는 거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네?
와, 물고기 잡았다, 산이.
자, 아버님 고기가 이제 들어갔죠? 낚싯대 내려놓는 거예요.
네.
내려놓고 올려놓으시고. 선생님 팔찌 잠깐 줘보실래요? 네, 팔찌 좀.
고기 잡으면 초록불에 태그하기.
된장?
이렇게 팔찌 하나씩 다 드릴 거예요.
이쪽 가서. 아, 네네.
엄마 된장 먹고 싶어.
이 팔찌를 찍으면 돼요.
4번 회원님.
그러면은
잡았어요. 하나.
엄마, 내가 만지면서 찍을래.
만져봐. 우리 산이 낚시 성공.
야, 엄마 이거 구워 먹을래.
<laughs>
위에 아버지 된장을
와우! 축하합니다. 월척 게임. 와우! 축하합니다. 끝자리수 게임. 다음 기회를 노려보세요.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까. 보자, 보자. 아니야.
있나? 엄마 없어, 없어. 우리 엄마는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엄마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 명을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리 엄마 내보내줘. 아빠도 내보내줘. 나도 내보내줘.
그래도 이게 재미가 달렸구나.
어?
우리 모든 있는 사람 나가줘.
어린이날 선물로 우리 뭐 골랐지요? 네. 지금 우리 산이 낚시놀이 재미없다 그래서 <laughs> 딱 1시간 즐기고,
엄마, 엄마, 근데 이거 계산하고 싶어, 빨리.
지금 말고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
응.
<gasps> 선물을 사고 지금 물고기를 사러 왔는데 물고기 사나 이거 봐봐. 저 앵무새도 있다, 사나. 앵무새.
엄마 나왔다.
소라게야. 얜 소라게고.
나도 알아.
자, 짜자잔.
또 거북이 깨어나.
응, 거북이, 거북이. 육지 거북이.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 여기도 커피를 파네.
육지 거북이.
5,000원이네.
앵무새 사나, 안녕. 앵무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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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보여주세요. 짠. 이거 이름 소개해주세요.
미타이탄.
네? 미니 타이탄이야? 이게 갖고 싶었던 거예요?
예.
네.
온천.
자, 우리 물고기도 보일까? 우리 물고기도 청소 물고기랑 구피를 샀습니다.
근데 팔이 없어.
차에 가서 조립해.
차에서
짠! 우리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짠, 하나 짠!
누구 위하여.
우리 가족을 위하여. 자, 산이,
수저를 갖다 꺼내야 되나?
시원하다.
응.
빠요 빠. 시원하다.
시원하다.
쫓는다, 쏟아. 아유, 감사합니다.
오빠 젓가락. 애기가 주셨구나.
이거 내가 맞췄다 그러더라고.
진짜.
아, 언제까지 하잖아. 왜 이렇게 빨리? 다시 빨리 뭐해? 왜 움직이지요? 응? 어이? 응? 어이.
외식을 좋아하는 우리 산이. 그죠?
고기를 잘 굽는 아빠.
야, 오늘 안 나오게 해주네.
짠!
네, 위하여.
짠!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
엄마 왜 딱 소리 안 났지?
다시 딱 소리 나게 해주세요.
우리는 위하여.
딱! 위하여. 밥이 너무 맛있어서 산이가 춤을 추고 싶을 정도로 밥이 맛있대요. 자.
진짜
산아, 여기 고기가 맛있다고 얘기해줘. 우리 동네에
여기 고기가 맛있어요.
있는 정석갈비로 오세요. 자, 우리 산이 밥 먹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산이가 떠서 먹어봐. 우리는 밥을 먹고 빵가게에, 새로 오픈한 빵가게에 들려서 빵을 몇 개 샀어요. 우리 산이는 긴 열전입니다. 입으로 드는 긴 열전. 네. 밖에 좀 이제 밤이 되니까 좀 쌀쌀해서 담요 하나 덮었고요.
무거워. 아니지마.
하나 꽃 사진 봐. 꽃 냄새가.
산아, 일로 가자.
알았어, 춤 시작. 가름료가 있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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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산아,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오늘 하루 즐거웠나요?
엉덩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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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늘 하루 즐거웠다면 엉덩이 뻥뻥뻥뻥뻥뻥뻥뻥. <laughs>
들어도 즐겁다면 엄마 들어, 엄마 들어, 들어.
하트에 하트, 하트에 하트, 하트, 하트 날려.
오늘 하루 즐겁다면 엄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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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을 수 있다면 들어보세요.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보냈습니다.
언제나 즐거워.
내일은 영화 <laughs> 보러 갈 거예요.
쿵쿵, 쿵쿵뱅둥.
오전에
엄마 쿵쿵뱅둥 아니야?
쿵쿵 팬더 아니고요. 쿵푸 팬더 4 메가박스로 영화 보러 갈 겁니다.
쿵쿵뱅둥. 쿵쿵뱅둥. 지금?
내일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궁둥뱅둥.
산아 인사하자.
궁둥뱅둥.
안녕.
궁둥.
안녕.
공격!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쿵푸 팬더 보러 극장에 지금 아침 일찍, 일찍은 아니고 지금 10시쯤 됐을 거예요. 10시 반쯤 됐나? 메가박스에 왔습니다. 미니언즈와 사진 한 방 찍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게임 한 판 해야죠.
대만만
게임 한 판 해야죠.
이거는 여기
그걸 또 거기다 놨다가 놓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저번처럼? 저번에도 장난감 하나 잊어버렸죠?
가자 가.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전도 안 넣었는데 하는 척. <laughs> 하는 척.
오케이.
뭐 하는 거야?
페카,
하나, 그만 넣어.
피카, 페카. 해봐.
돌려주세요. 돌려, 돌려.
쪽으로 아니.
오른쪽으로 돌리고.
뮤다, 뮤.
뮤?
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뮤 셉니다. 엄마, 뮤 원래 세. 엄마, 뮤 까주세요. 너. 엄마, 이거 쿵푸팬더야.
네.
이제 나 새로운 아저씨. 나 이 아저씨.
아, 이 맛이야.
나다.
시원하다.
시작한다.
1065 만기 위치로 365일 전국 각지로 만기들이 달려간다.
시작해, 엄마, 시작해. 이거 끝나면 이제 시작해. 엄마.
그럴까요? 영화 보고 아래층에 감자탕집에 와서 밥 먹고 있어요. 산이는 지금 놀고 있습니다. 오늘은
를
비가 오는 날 우리 배부르게 밥도 배부르게 먹고 끝말잇기야?
같이. 엄마, 우리 끝말잇기 하자. 끝말잇기. 엄마, 끝말잇기 하자고.
아, 그래요. 끝말잇기 하러 갑시다.
자, 비가 비가 끝나는 거야.
네? 비가?
비가.
가지.
가지, 지, 지, 지야, 지야, 지야.
지하?
어, 하, 어, 하.
지하?
하수구,
하수구.
구, 구지연, 우리반 선생님이래.
선생님, 구지한 선생님 해야지 그럼.
고지현 선생님. 님.
님해, 님.
님.
님 뭐 있어? 님 걱정.
아.
님 걱정.
아니야, 임마야.
어?
임마.
정, 정.
정리.
정리?
응.
리.
이.
리본.
본? 본드기.
번데기? 본드기? <laughs> 본드기 없습니다.
기. 기, 기, 기. 기.
오, 비가 많이 오네요.
엄마. 엄마, 기, 기.
어? 하나, 본, 본.
기. 본드기.
본드기 없어. 번데기지, 그거.
본드에 본드.
어?
본드.
본드?